세상에서 제일 귀여워요 우리 정원이.
네. 아, 예. 아, 그리고 또 저희 지금 저희 사이에서 막내가 됐잖아요.
막내예요. 막내.
<laughs> 아직 미성년자인 저희 막내입니다.
좀
아, 귀여워!
막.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사과처럼 빨간 보이 이뻐 이뻐요. 반응이 느려요 왜?
뭐야!
반응이 느려.
귀엽다 우리 막내. 우리 막내가 제일 귀여워. 음. 어, 귀, 귀, 귀까지 빨개지신, 귀까지 빨개지고.
아, 귀엽다 귀엽다. 어, 귀 왜 이렇게 빨개졌어?
고개 살짝 숙이고 있으니까 귀가 뜨겁네.
어, 귀가 왜 이렇게 빨개져? 어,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프라이팬도 있겠다. 다음 넘어가서. 프라이팬. 제가 제 옷 중에 베이지색 체크 남방이 있어요.
네.
아, 진짜 왜, 왜 웃으시죠? <laughs> 왜 웃으시죠?
아, 네, 알아요, 뭔지.
알죠?
네,
아, 뭔지 알아요, 알아요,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 수밖에. 아, 어쨌든 제가
셀레 셀레.
일주일에 세네 번 입는 그 옷.
세네 번이라니요? 저 이틀 이상 안 입어요.
네, 일주일에 세네 번 입는 옷.
같은 옷. 아니, 그거
그래서 이거는 저는 시청자분들께 꼭 물어, 물어보고 싶었어요. 성준이가 진짜 그 옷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laughs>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에다가 조금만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희 직원분들이랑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대표님마저 그 옷은 성준이가 꼭 안 입었으면 좋겠다고 <laughs> 뭔지.
아니 잘 어울려요.
네.
뭔 소리예요?
아.
성준아, 귀엽다.
그냥 본인 생각 말씀한 거 아닙니까, 시훈아?
아니 아니 아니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 좀 줄일 필요는 있지 않나.
그죠 그죠 그죠. 어.
<laughs>
그동안 여러분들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는 너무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 잘 지냈어요. 저는 팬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못 지냈는데.
아, 그건 당연한. 저건 굳이 말 안 해도 아실 거, 아, 아실 것 같아가지고.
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 어떻게든 빨리 나가려고 연습했는데.
아, 그쵸. 아, 그건, 아, 그건 당연한 거죠.
당연하죠.
이렇게 몰아간다고요? 음, 좋아요. 이런 거 좋죠. 아, 이 가운데 있으면 이렇게 양쪽으로 공격이 들어오는구나.
네. 하나 둘 셋.
어, 귀여워. 우리 막내 너무 귀여워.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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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미안합니다.
그만, 그만해, 그만해,
아, 너,
하나, 자, 두
그만해.
너, 너무 많이 줬어?
번째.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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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둘, 셋. 아우, 누가 꽃, 꽃이네.
어머 세상에, 꽃이야?
꽃, 꽃집인가? <laughs> 어, 너무 꽃 같아. 어, 너무, 아, 향기로워.
그만, 됐어.
팬분들도 물론 너무 조, 소중하시죠. 그죠? 저도 소중할 거 아니에요. 그죠? 팬분들과 저 중에 누가 더 친한가요?
와, 네.
고민을 하십니까?
진짜 이런 거를 질문이라고 하고 있는 성준 씨랑은 전혀 일도 완전 백 퍼센트 안 친합니다.
그쵸. 질문은 질문이라고 하죠.
뭐지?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정정해 주세요. 저 지금 약간 서운,
진짜 하나도 안 친합니다.
지금 약간 서운한데요? 진심인가요?
저는 팬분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아시아요? 저희는 아니었나봐요. 감사했습니다.
응? 아, 이건 아니야.
아, 지금 서운해요.
아,
저랑 아, 저 보지 마세요. 오 분 동안 저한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아.
제가 이쪽 보고 정한이랑 놀고 있을게요. 그러면 오늘은 특별히 한번 마무리 인사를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음. 누구 맘대로죠? 원래 항상 마무리 멘트는 저의 특권이었거든요.
제가 하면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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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네, 마지막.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오 분 정도 동안 말하지 말라 했는데 지금 정말 농담 아니라
아, 예, 죄송합니다.
그만, 그만, 그만!
일, 일 분도 안 지났어.
형들 그만! 그만, 여기서 그만.
말하지 마세요. 잠깐, 타임 타임 타임. 말 걸지 말라니까요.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한 이 분 정도 남았으니까 이, 이 분 뒤에 말 걸어주세요.
톤이, 톤이 조금 어색해가지고. 상황 같은 거는 우리한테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의미가 별로 안 맞아.
왜?
방송에서 얼마나 많이 울었어. 너는 진짜 맨날 울었어. 울보야 거의.
그만해! 나는 생각해놓은 게 있어.
음, 준비성.
팬분들이 우리 마음에 한 번 들어왔어.
응.
진짜 너무 막 불타는데도 나갈 수가 없는 거야.
못 나간다?
어, 못 나간다.
음.
빠져나갈 구멍이 없잖아.
그치.
그럼 팀 이름 비상구.
그럼 팬분들이 비상구로 탈출하라 이, 이 소리야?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아니라고.
비상구는 나간.
아니야.
그냥 비상인데 이건?
두 번.
누구부터 할래?
어디가?
나 먼저 할게.
아.
왜 물어본 거야?
너지? 아,
아.
이거 아니야?
제대로 해봐.
아, 알았어.
모델 지망생이라고 생각해봐, 너가 한번.
오케이.
둘, 셋.
너무하다.
안 귀여워?
경고야.
아, 인정. 딴 거 할게. 좀 앉아서 이렇게 찍어야지. 다리가 길어 보인다고.
원래 길어서.
경고야.
이렇게 찍어줘야지.
아, 야, 아니, 이 구도가 안 예쁘잖아.
다리 길어 보이는데.
약간 이, 좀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모르네, 뭘. 이거 왜.
이거라니까.
원래 카메라는 돌리는 거야.
뭐 그런 거 갖고 싸워 여기서.
봐봐.
아니, 다리 끝에 맞춰야 된다니까, 이렇게.
아, 봐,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됐네.
아, 이거 아니야? 아, 미안, 미안.
아, 제대로 찍어.
아.
정한이는 널 제대로 찍어줬는데 너는 왜 그래, 정한이한테?
알았어. 씻고 와서 약간 알지?
아, 아, 사람이 가장 잘생겨 보일 때.
거울 봤을 때 자기 자신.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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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지만 허상에 불과하다는 그 전설의.
아, 확대 안 해.
아, 확대하지 말고. 확대, 아, 제대로 하자.
아, 줄였다고, 줄였다고, 줄였다고.
아, 팬분들, 이거 팬분들, 우리 연습하는 거잖아. 진지하게.
아, 야, 이 형.
아, 그건 나 안 찍을래.
형이, 형이 찍어.
말, 말, 한 번만 찍어줘.
난 눈을 자신이 없어.
마지막, 마지막.
아, 이 형도 불안해.
어, 설거지 확정.
아니, 한 판.
매너 게임, 페어플레이, 우기기 없이.
한 판, 한 판은 아니, 아니, 내가 겹친 게 없었다고.
유대감이 느껴지는 설거지. 아, 다음에 또 하자. 재밌네. 왜 이렇게 영원히 영, 영원이가 줄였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래. 다음에 또 하자.
너 빠르다?
야, 자취생이라니까.
정한이한테 한 말입니다.
아, 아, 김칫국 너무 마셔버렸네.
<laughs> 하시겠어요?
캠핑이요, 캠핑. 오오오오.
뭐, 뭐, 뭐 먹을까?
저기요.
하나, 둘, 셋. 넘었다. 아, 이게 넘기네. 약하게 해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이 소리는. 아니, 어깨찜 했잖아요. 저기요. 일 대 일 대 일. 어깨찜 소리 들었어? 뭔 소리야? 나, 나 이거 끼고 있어. 그치, 그치. 나. 아니야, 이거 이 정도. 아, 야, 얘 이거 할 때도 이 정도 그래, 이 정도 했어. 그래, 그래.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이렇게 가깝진 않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카메라 돌려봐. 가자. 진짜 하지 마. 아, 근데 이제 이 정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빨리, 이 정도는 아니야. 빨리 여기서 이렇게 거기 있어. 가만히 있어. 알겠어. 오지 말라고. 아, 오지 말라고. 아, 너가 자꾸 뒤로 가. 네가 뭐야? 네가 어디가 가는 거야? 네가 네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여기서까지 이러지 맙시다, 형들. 아, 팍팍해서 혼나니까. 가만히 있어. 혼나니까. 혼나니까. 너가 자꾸 뒤로 가잖아. 네가 어디 가니까. 재밌다, 재밌다. 나 아직 안 맞았는데. 뭔 소리 들었어? 아, 뭔 소리 났는데 모르겠는데, 저 모르겠는데요.
힘들었는데 그래도 댄스 선생님들과 댄스 선생님들과 어 이제 인기 어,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바지가 한 명씩 다 터졌어요. <laughs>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너무 많은데? 바나나 마두. 저 마실 거 되게 좋아해요. 바나나 마두, 커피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아메리카노 먹습니다. 라떼 같은 거 잘 안 먹고.
One, two, three. 다 돌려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멍, 멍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다 돌려놔.
근데 생각보다 잘, 젓가락질 잘하지 않아요?
생크림, 생크림이 나서.
원래 한국 사람이면 젓가락질 다 잘하거든요.
못하는 사람 많거든요.
다 잘하거든요.
못하는 사람 많거든요.
그럼 사람들 밥 어떻게 먹어요? 숟가락으로 먹어요?
잘 못하는 사람 있다니까요?
아, 오케이.
자, 찍습니다. 하나. 생각보다 대처를 잘하는데.
얼박사가 어떤가요?
아니, 포즈를 다 취하기도 전에 찍어.
네, 한 장 더 찍습니다. 하, 자, 잠시만요. 잡을게요. 자, 저, 아, 시훈아. 카메라 본 거야? 하나. 네, 찍었습니다.
네, 맞아요. 정환이의 장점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받고 싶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있잖아요. 그 형 띠에 만든 노래가 하나 있잖아요.
토끼.
네, 토끼송 형 거 이제
뭐죠? 아, 전 모르겠어요.
그 형이 한 거 있잖아요.
뭐죠? 한번 보여주세요. 전 모르겠어요, 뭔지.
아유, 아니, 팬들이 잡아가신다는 그거 있잖아요.
뭐죠? 아, 뭐지? 그게 뭐야?
음, 뭐 토끼야 이런 건가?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토끼야.
그러니까요.
한번 보여주세요. 뭔데요?
아유, 저도
본인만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어우, 성준이 완전 C U T I E라고.
감사합니다.
큐티.
큐티.
후!
아주 귀여워.
고마워. <laughs> 운명이니까. 미안합니다.
플랫 됐어요. 플랫 됐어요. 플랫 됐어요.
고마워. 근데 나는 뜨겁지 않아.
음, 귀도 빨개졌어요. 이거 부끄러워가지고. 음, 어, 우리 성준이 그랬던. 네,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안 그랬던, 안 부끄러웠.
오케이.
무시. 갈 거예요?
네, 갈 거예요.
그럼 어차피 미션이니까.
아니죠, 아니죠. 유신데 왜?
유시면 저기죠.
아, 하나로?
애교, 애교, 애, 애교하러.
똑바로 안 해!
아, 알겠습니다. 미안해요.
애교하러.
장난쳐!
미안해요.
밑장 빼는 거야?
자, 다음 앨범 콘, 컨셉 하고 싶은 거를 이제 표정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액션이나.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보기를 두 개 줄게요. 그 둘 중에 하나를
보기 두 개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삼 초 안에 액션이나 표정으로.
네. 보기가 두 개가 있어요.
네. 자,
한 개가 큐티 청량, 그리고 두 번째가 큐티 청량.
삼, 이, 일. 오케이. 네, 성공합시다.
네, 사실 큐티 청량이랑 다크 섹시였죠, 여러분. <laughs> 시훈이가 처음으로 모났던 모내기.
그만해! 성공했어.
어, 야야야, 뭐해? 뭐해? 주작하는 거야?
뭔 소리야? 해볼게.
일어서, 일어서.
아, 이거 아니야? <laughs> 김시훈 잡고 싶어. 너무 잡고 싶어. 시훈이 형 잡고 싶어요.
막발.
손 치워.
<laughs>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아, 아야, 저 앞에는 저 꽃갈이 이렇게 돼 있고 이 내 시야가 이렇게니까 저 시야가 이렇게 정면이니까 어.
야, 야, 할, 할,
뭐야, 뭐야.
알았어, 안 할게. 아, 미안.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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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오케이, 알았어, 이제 안 할게, 이제 안 할게.
몇 발 쐈어 지금?
저는 잠시만요.
아홉 발을 쐈는데 빵점이야. 이게 뭐야?
뭐긴 뭐야, 못하는 거지. 아. <laughs> 간단하네. 시훈이는 진짜 느려요. 진짜 너무 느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뛰어서 정말 멋있었어요. 근데 느리긴 느렸어요. 저는 애들을, 친구들을 믿고 친구들을 믿고 이렇게 맡겼는데 멋있었어요. <laughs> 아무리 못해도 시훈이보단 빨랐을 것 같아요.